저희가 그 매달 학습 계획표를 배부한다 했었는데 그 학습 계획표를 보는 방법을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가 학생이 수요일, 목요일 둘 중에 하루랑 일요일만 오는데 숙제는 매일 있고, 그래서 이제 주중에 등원을 하면 그 매일 한 숙제를 포함해서 시험을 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시험지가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단어도 시험을 보고 문법이랑 독해도 다 시험을 봐요. 이 시험지도 저희가 이제 매달 만들어야 되는데 그 시험지 만드는 기준을 보여드리자면, 이 학생을 일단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예를 들어 이 학생이 목요일하고 일요일에 오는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목요일에 오면 이제 시험 범위가 월, 화, 수인 거예요. 목요일에 와도 시험 범위는 월, 화, 수이고 일요일은 목, 금, 토, 일 범위를 시험을 봐요. 수요일에 오는 학생도 마찬가지로 월, 화, 수를 보고, 그래서 주중에는 수요일이나 목요일 언제 오든 시험 범위는 월, 화, 수고 일요일은 목, 금, 토, 일입니다. 그래서 먼저 단어 같은 경우는 주중 시험 범위는 단어가 지금 여기 한 권으로 끝내는 voca essential이 모든 학생이 공통적으로 보는 공통 단어이고, 그 위에 있는 동의어, 반의어, 혼동어가 어, 이미 이 공통 단어를 잘 외우는 학생들 중에 희망하는 학생들만 이 동의어, 반의어, 혼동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통 단어는 지금 범위가 씨구에서 씨이십이니까 예를 들어서 삼월 첫째 주 주중 시험 범위, 단어 시험 범위는 씨구에서 씨이십이 되는 거고 주말의 시험 범위는 씨이십일에서 씨삼십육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보면 돼서 문법 같은 경우에도 주중 시험 범위가 구십칠에서 팔 번까지가 되는 거고 주말에는 구 번에서 밀린 부분 복습은 제외하고 생각하니까 구 번에서 이십 번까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법 독해 유형별, 아, 문법 독해까지 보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주중 시험 범위는 월화수라는 것과 주말 시험 범위는 목금 토일이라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학습 계획을 보면 되고 이걸 바탕으로 매일 보는 완성도 테스트를 만드시면 됩니다.